분쇄 지옥이다!
뭐야?
모두 갈아버려!
<laughs> 구독해주세요. 하트뽕. 자, 오늘은 덤 스튜디오님의 꿀잼 애니메이션 리액션 시간.
이상 뭐 수색 가겠습니다. 얘들아, 서둘러!
어디 있냐? 못 찾겠는데?
아우, 놀래라. 조심 좀 하라고. 얘들아, 집중 좀 하자.
아니, 아직도 못 찾은 거야?
금방 찾게 될 것 같아요, 대장.
으이그, 저건 뭐냐고.
여기 있었잖아.
드디어 찾았구만. 본부로 빨리 전달해주게.
Yes, sir! 본부로 이송해주세요.
네, 알겠습니다.
어? 라지클락맨이 부상이 심각한 것 같은데? 휴, 다행히 TV맨이 도착했다.
본부로 가시지요.
부디 완쾌하길 바래. 헉, 긴급 메시지다. 스키비디 본부 2 발견? 대박! 우리 본부를 폭파하려 한다고? 즉시 스키비디 본부 2를 공격해야 해!
아직도 정신을 못 차렸군. 다들 덤벼보라고. 혼자선 위험하다고.
본때를 보여주마. <laughs>
혼자서 괜찮을까?
빨리들 타라고. 드릴 가동. 간다! 지진파!
뭐야? 아! 드릴 공격이다.
어림도 없다. 뜨!
뭐야 이건?
가소로운 녀석, 바로 목 꺾어버리기! 뜨시! 코브라뱀인가? 원펀치! 드릴로 꽂아버려! 넌 또 뭐야?
너의 목을 가지러 왔다.
호호!
에이!
제법이군. 하지만 넌 내 상대가 안 된다고!
나의 검을 받아라.
걸려들었어!
이게 뭐야?
이게 바로 분쇄 지옥이다!
뭐야?
모두 갈아버려! 말끔히 해치웠군. 아니, 근데 저건 뭐지?
대규모 비행물체가 나타났어!
지옥으로 보내주마. 발사!
아니, 저것은... 안 돼!
어떻게 된 거지?
이래서 포스 필드가 필요한 거라고, 친구. 지금 즉시 본부2를 공격하러 가야 돼.
여긴 내가 맡을 테니까 임무를 꼭 성공하길 바래.
그럼 부탁할게. 하지만 너 혼자 두고 가기엔 너무 많다고.
예전에 내가 당했던 치욕을 100배로 갚아주러 왔다.
아우, 킹받아. 아니, 언제 다 고쳐지는 건데? 나 빨리 공격하러 가야 한다고.
응, 아직 멀었어.
하, 답답해 죽겠네. 조금만 기다려라, 얘들아.
지옥에서 부활한 타이탄 드릴맨.
타스맨, 빨리 와서 도와줘. 스키비디 toilet들이 시계탑을 폭파하려고 하나봐.
도대체 타스맨은 언제 오는 거야?
긴급 요청해놨다고.
헉, 저런, 쟤네들 뭐 하는 거야?
야, 일 좀 똑바로 안 해?
우와, 타스맨이야.
좋아, 그럼 시작해보자구.
이번엔 잘할 수 있겠지?
시간아, 멈춰라. 타임아웃!
우와, 성공이야.
타스맨, 지금 시간을 멈췄어. 남은 시간은 20초라고.
라지클락맨 잘했어.
저 폭탄들을 제거해야 해.
하? 뭐야 이 녀석은! 자석으로 망치러 왔다.
또!
왜 그래, 왜 그래?
에이, 뚜시! 아!
시간이 풀려버렸잖아. 아! 아니, 어떻게 된 거야?
머리야.
저 녀석들은 뭐지?
도착! 우리가 불바다를 만들어 볼까?
헉, 저 녀석들은 조코의 테러리스트 toilet이잖아. 아!
오, 이런!
뒤졌다, 니들.
어?
아니, 멀쩡하잖아.
어딜 가! 이리 오라고! 뜨시! 타스맨 도끼다!
빵야, 빵야, 빵야!
아우! 이것들이 뜨시! 정체를 밝혀라! 헉, 너는
여기 어떡하지?
클락우만 리모컨을 멈춰줘!
시한폭탄이 시작되었다.
드릴우만 어서 가보라고! 에이, 참. 거기서 돌연변이!
<laughs> 쉽지 않을걸?
잡았다!
거기서! 거기서라고! 아이씨! 리모컨 내놓으라고! 뜨시! 시한폭탄! 멈춰! 휴. 뭐야? 더 빨리 내려가잖아! 빠른 버튼?
뜨시! 아니, 시간이 더 빨리 가고 있어.
하하. 헤헤, 감쪽같이 속았지?
이럴 순 없어. 온 힘을 다해서 시간아 멈춰!
진짜 멈췄잖아! 휴. 폭탄 처리 완료! 뭐야, 뭐야! 점프! 성공이다! 시계탑도 괜찮은 거지? 어? 지진인가? 왜 이렇게 흔들려? 설마 세상을 구해줄 타이탄이 오고 있는 거 아니지?
왠지 예감이 안 좋은데?
지옥에서 돌아왔다.
우와, 업그레이드된 타이탄 드릴맨이잖아!
역시 먼저 도착했군.
한 번도 경험해보지 못한 파워를 보여주지.
가서 막아! Yes, sir! 대포 발사!
우와, 끄떡도 안 하는데?
모두 다 삼켜주마.
이 녀석 뭐야? 안 돼! 하지마!
이젠 너의 차례인가. 벌써!
우와! 이거 놓으라고!
절대 빠져나갈 수 없을걸. 갈아버리기!
우와, 정말 대단해!
물 내리기! 클락 헬기가 와서 시계탑을 고치고 있나봐.
타이탄 드릴맨 대단하던걸?
너도 수고했다구. 근데 왜 이렇게 조그매졌어?
네가 너무 커져버렸잖아! 흥치!
삐졌니?
이번 작전은 완전히 실패였어.
이번엔 어땠습니까, 박사님?
이 정도는 택도 없다고. 더 강하게 만들어야 해.
그럼 보고하러 가시지요.
보스가 오셨나?
실험은 어떻게 돼가고 있나?
잡아, 잡아, 잡아!
실패구만. 훌륭해. 다녀왔습니다, 보스.
너는 패배가 지겹지도 않니?
최선을 다했습니다만.
닥쳐! 어휴, 널 믿은 내가 잘못이라고. 적어도 이번만큼은 성공을 했어야지! 좋은 기회를 다 날려먹다니.
죄송합니다, 보스.
타이탄들이 진화하는 것보다 우리가 더욱 빨리 진화를 해야 해. 그렇지 않으면 우리 스키비디 종족은 영원히 사라지고 말 거라고!
자, 오늘은 덤스튜디오님의 꿀잼 애니메이션 우리 친구들과 너무 재밌게 리액션 해봤고요. 자, 오늘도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부탁드려요. 앙꿈토띠.